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강평한 마음의 비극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스 3장 7절로 9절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희가 그음성을 듣고는 노아심을 격동하여 광야에서 시험하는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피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정아 나를 시험하여 증명하고 40년 동안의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이 약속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샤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왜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 묻히는 비참한 결과를 맞았을까요? 본문에서 지적한대로 그들은 마음을 강평하게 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과 약속의 땅으로의 진입은 오늘날 신앙 생활을 하는 우리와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여정은 바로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천국을 향해 가는 오늘날 선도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살펴보므로 천국에 이르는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동안에 애굽 종살이에서 풀려난 결정적인 비결은 어린 양의 피에 있었습니다. 애굽의 왕파로는 아홉 가지 재앙을 당하고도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장자와 짐승의 첫세기가 죽는 재앙을 당하고서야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었습니다. 이때 야외께서 애굽 전역의 장자와 짐승의 첫세기를칠 때, 문설주와 문인방에 어린 양의 피가 있는 집은 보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와 문인방에 피를 바람으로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예표가 됩니다. 일찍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묘사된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인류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못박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와 저주와 불의와 죽음과 고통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소더심으로 이를 다 청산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단순한 상처의 상징이 아니라 인류 구원의 생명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불임을 받아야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어린 양 예수의 피를 마음의 설치와 인방에 바르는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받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도의 보혈은 우리를 마계의 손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으로 옮겨주는 위대한 증거가 됩니다. 이 예수 그리도의 피로 말미암지 않고는 구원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름므로 예수 그리도의 스 피가 여러분에게 큰 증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충원합니다. 애굽 탈출을 앞둔 이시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 고기와 함께 무교 전병과 쓴나무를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의 고기를 통째로 불에 구워 먹으라는 것은 십자가에서 인간 대신 불같은 심판을 받으신 예수 그리도의 스 전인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크셨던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고 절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죽으시는 고통의 대가를 치르시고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의 구원은 단순한 구원이 아닙니다. 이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통째로 구원진 어린양을 먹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께서는 누룩없는 떡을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룩은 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철저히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 정결한 심령이 되어야 하나님의 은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쓴 나무를 먹으러 가신 것은 예수 그리도의 스 고난을 늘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예수님의 쓴이쓴 고통의 죽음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늘 마음에 새기는 성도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 감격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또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린 양의 고기를 먹음으로 행진에 힘을 얻었다는 것이며 그들은 고기를 먹음으로 영양을 보충했습니다 이러므로 이스라엘 백성 중 약한 자가 없었으며그 때문에 성경 10편 105편 36절로 37절에는 야외께서 또 너희 땅의 모든 장자를 치시니 곧 저의 모든 기력의 시작이로다 그들을 인도하여 은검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 집화 중에 약한 자가 하나도 없었다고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예수 우리도의 몸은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싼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먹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셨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8장 17절에 우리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질병을 고쳐주시고 강건함을 주시는 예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리며 저주를 송양하신 예수님의 은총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 어린 양의 고기를 먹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총을 말해 나시는데도 우리가 나는 병들어 죽는다 나는 못산다고 비관하면 대속의 은총은 별개의 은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임을 날마다 시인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도께서 고난을 받으셨기에 우리는 영원히 잘됨 같이 범사의 잘됨을 강렬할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변화된 사람으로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름 기둥과 불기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기둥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바로 성령의 인도를 상징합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갈보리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 죄 사함을 바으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불과 구름 기둥으로 광야 인생길을 가는 성도의 앞에 계십니다. 한 생명이 이 세상에 태어나면 어머니의 양육을 받아야 하듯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늘 나라 백성으로 태어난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 하늘 나라를 향해 믿음의 행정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따르지 않는 신앙인은 환란의 태양에 착기라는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결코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구원을 값없이 받았으면 믿음과 순종으로 성령의 인도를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꿈과 환상을 통해 인도하시며 영적인 직감과 마음의 소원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또한 마음의 평안과 확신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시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자격이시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면 마치 궤도에서 이탈한 열차처럼 광야에서 고아 같이 부림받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 성령님의 뜻대로 없어서, 살든지 죽든지, 승하든지 쇠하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겠습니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믿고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심이, 그리고 그들의 종착지는 영원한 하늘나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무엇의 인도를 받느냐에 따라 한 인격과 운명이 달라집니다. 마귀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반드시 멸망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은총의 생활을 하다가 영원한 하늘나라로 갑니다. 여러분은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진리의 궤도를 따라 복된 믿음의 생활을 하시다가 영원한 하늘나라, 즉가안으로 들어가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충원합니다. 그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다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령님의 인도를 쫓아 광야를 무사히 지나 천국 하나 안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